안녕하세요. 이상로의 텐텐배거입니다. 엔비디아 실적 발표 다음 날입니다. 앞으로 AI 관련주 전략 변화가 필요할까요? 오늘 이상로 파트너와 찾아가시죠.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엔비디아 훈풍에 우리 시장도 장 초반에 HBM 관련주들이 강하게 올랐다가 상승폭을 꽤나 반납을 했습니다. SK하이닉스는 여전히 한 3%대 강세긴 하지만 음전환한 종목들도 꽤 있고요.
네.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엔비디아 실적 발표에 따른 뭔가 재료 소멸로 주도주 바뀌는지 고민하는 분들 많으실 것 같거든요.
뭐 쉽게 주도주는 바뀌지 않는 거라고 보고, 다만 이제 이 부분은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엔비디아에 대한 실적이 결국 시간 내에서부터 올랐던 부분이 존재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틀 동안에 대한 재료가 소멸되는 과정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 결국 우리는 주말을 앞둔 과정이 있다 보니까 오늘 금요일 시장의 시초가부터 어느 정도 차익 매물이 일부 나타났던 부분이었고, 그에 따른 부분 자체에서 오늘 밤 있을 미국 장에서는 엔비디아라든지 AMD 같은 이런 AI 관련된 기업들이 상당 부분 전일 큰 폭의 급등세를 나타냈었기 때문에 일부 조정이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을 감안해서 오늘 차익 매물이 나온 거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반도체 관련된 기업들이 단기적인 차익 매물은 나왔지만 다시 한 번 더 저가 매수라든지 오늘 종가에 대한 베팅은 여전히 긍정적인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가 매수의 기회로 오늘을 쓰자 말씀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 주목할 섹터 온디바이스 AI입니다. 온디바이스 AI에서 주목할 종목 무엇이 있을까요?
네, 뭐 전일부터 시작해서 이 노태문 사장이 얘기했던 발언들이 지금 시장에서 상당히 이슈가 된다고 저는 보는데, 그 부분 자체가 이제 삼성이 주도할 수 있는 AI 생태계를 구축하겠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고, 사실 지금 구축하면 이미 늦었습니다. 딴 데는 작년부터 계속적으로 구축을 해 나갔던 부분이고 삼성은 이제 후발주자로 쫓아간다는 얘기인데, 그에 따른 부분 자체에서 이런 온디바이스 AI 관련된 기업들에 대한 강세가 오늘 시장 기대감으로 나타나는 과정이 아닌가, 그렇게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우선 이제 고영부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고영이 급등 양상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과에 대한 전략적 제휴관계 자체가 부각되면서 오늘 강세를 좀 보이고 있는 모습들인데, 이 고영 같은 경우에는 저항이라고 볼 수 있는 이런 22,000, 21,000원대 밴드를 오늘 강하게 지금 현재 돌파를 해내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거래량에 대한 부분 자체가 폭발적으로 증가하지만 않는다면 충분히 추세적인 부분 자체로 바뀌어 나갈 수 있는 흐름이 좀 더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볼 수 있는 시각이고, 또 한 가지 기업 보는 기업은 이제 에이디테크놀로지 잠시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전일 크게 강세를 보였던 디자인하우스 관련 기업이 이제 가온칩스가 상한가를 갔었거든요.
네.
오늘은 이 에이디테크놀로지가 오늘 또다시 한 번 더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중 20% 이상의 급등 양상을 나타냈는데, 현재 삼성전자 관련 상장되어 있는 디자인하우스 기업이 총 세 군데밖에 없습니다. 가온칩스, 에이디테크놀로지, 코아시아 이 세 군데이기 때문에 오늘에 대한 강세가 좀 더 이어지는 부분이 아닌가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한 번 더 확인을 할 종목이 하이딥입니다. 바로 어제 제가 반도체 관련주 너무 많고 헷갈린다.
네.
제주 반도체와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중에 오후에 바로 산다면 뭘 사야 하나 이때 물었는데 대표님께서 그러지 말고 하이딥을 사라 <laughs> 말씀을 하셨고 오늘 12% 급등이 나왔습니다.
네.
어제 방송 유심히 보신 분들은 도움을 얻으셨으리라 생각하는데 어떻게 수익 실현할까요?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려볼까요?
하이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농사 짓는 마음으로 우리가 농사를 짓고 농부들이 곧장 씨를 뿌리고 난 다음에 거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만큼 이제 농부에 대한 마음으로 좀 더 긴 시간에 대한 부분을 좀 본다면 삼성과에 대한 전략적 제휴 관계가 좀 더 부각될 수 있는 부분들, 그 noise cancelling이라든지 또는 스타일러스 펜 등의 이런 기술적인 부분 자체는 상당한 fabless에 대한 기술력을 얘기한다고 보고 생태계를 구축할 수 있다는 것은 결국 이런 fabless 기업들에 대한 투자가 이어질 수 있다는 관점으로 저는 좀 더 장기적 관점은 더욱더 좋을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하이딥 장기적으로 보면 더 좋다는 말씀까지 들어봤습니다. 삼성전자와 ARM과의 협력 소식에 주목하시면서 오늘 ARM 관련주를 두 번째 체크포인트로 들고 오셨습니다. 오늘 반도체 중에서도 특히 삼성전자와 관련된 키워드가 꽤 많은 것 같아요.
네. 우선은 이제 SK하이닉스발 이슈 자체가 일부 HBM 이슈에 좀 소멸되는 양상들이 좀 나타나면서 단기적인 고점을 한 번씩 형성했다라는 부분으로 봐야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삼성전자 관련된 부분 자체의 기대감은 여전히 끼어 있는 상황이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삼성전자가 꾸준하게 얘기를 해왔던 것이 M&A 이슈였는데 그것이 2024년도에 드러날 수 있다는 기대감, 그리고 이 ARM 같은 경우에도 과거 2021년도, 2022년도에 삼성 M&A를 도전을 했다가 실패했던 게 또 ARM이었거든요. 그런 부분 자체를 감안했을 때 이런 협력 관계에 대한 부분은 좀 더 지속성에 대한 이슈가 나올 수 있다라고 시장은 좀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 보면 이제 NCN이라는 기업이 크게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마찬가지로 이 ARM에 대한 그 chipless를 이용하는 기업이 또 MDS테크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과거 이제 한컴 MDS였는데 이 MDS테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 다시 한 번 더 embedded 소프트웨어에 대한 재평가를 받을 수 있는 관점에서 주가에 대한 변화가 나타나는 과정이 아닌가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마찬가지로 이제 코아시아 같은 경우에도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이 ARM에 대한 brand name까지도 게시되어 있다는 말씀을 한번 드렸었는데 오늘까지 상당히 좋은 모습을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 과정을 봤을 때 추가적인 상승 기조를 좀 더 확인해 보자는 말씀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네, 코아시아 저의 one pick 기업까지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은 오늘 비대면 진료 관련주 들고 오셨습니다. 오늘 한 11시쯤에 한시적이긴 하지만 모든 병의원이 비대면 진료를 가능하게 정부가 그렇게 대책을 내놓았죠.
네.
근데 한시적이긴 하지만 모든 병의원의 비대면 진료를 허용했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큰 뉴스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좀 재료 소멸에 대한 우려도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의대 증원을 2,000명을 증원한다는 것은 사실상 지금 현재 시스템으로는 저의 개인적 의견은 불가능하다 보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절충안을 마련할 거라고 보는데 그런 절충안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런 갈등이 증폭되는 모습들이 언론을 통해서 좀 더 비춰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비대면 진료 관련된 기업들에 대한 상승이 오늘에 대한 부분으로 그치지는 않을 것이다라는 부분으로 판단을 하고, 자, 오늘 시장에서 라이프 시멘틱스가 바닥에서 급등 양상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 비대면 진료 관련된 기업들도 케어랩스라든지 인성정보가 대장주 역할을 하다가 이번에는 오늘 시장에서는 라이프 시멘틱스가 크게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 말인즉슨 전체적인 이 비대면 진료 관련주들에 대한 빌드업이 이루어지는 과정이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런 과정에서 봤을 때 이번에 대한 상승이 단기적인 상승은 그치지 않을 거라고 보고, 비대면 진료 관련주는 여전히 이슈화의 중심에 서 있다. 그래서 트레이딩 관점에 대한 부분은 여전히 긍정적으로 좀 봐야 되지 않나라는 말씀까지 드리면서, 그래도 이제 우리가 대장주를 꼽아본다면 저는 인성정보, 우리가 말씀드렸던 기업이기 때문에 이 인성정보를 좀 더 눈여겨보시는 전략으로 말씀드리겠고, 최근에 조금 부진했던 것이 인피니트 헬스케어 같은 기업들이 있거든요. 그런 기업들도 다시 한 번 더 매수권역에 들어왔다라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네, 비대면 진료 관련주 중에서 유망한 종목들 살펴봤습니다. 오늘 공부해볼 관련주는요, 삼성전자 HBM 관련주입니다. SK하이닉스에서 삼성전자가 시장을 좀 강하게 이끌어주길 기대해보면서 종목 한번 살펴보죠.
네, 상대적으로 삼성전자를 보여 계신 분들이 상대적 박탈감이 좀 느껴질 수 있는 요즘 시장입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이기 때문에 충분히 기술적인 부분을 저는 극복할 수 있다라고 보는 입장인데, 삼성전자에서도 이런 HBM 관련된 부분 자체에서의 상당한 적극적인 드라이브가 들어갈 수 있는 시점이 왔습니다. 그 관련된 장비 업체들을 좀 보면 우리가 사실 SK하이닉스 협력사, 뭐 삼성전자 반도체 협력사를 나누는 것이 상당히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기업들이 두 군데에 대부분 납품이 이루어지는 기업들이 많지만, 그래도 굳이 좀 따져서 우리가 한번 구분을 해본다면, 우선은 이제 장비업체 중에서도 이제 이오테크닉스가 보면 레이저 커팅이라는 레이저 annealing 장비를 납품하는 기업인데, 이런 기업은 이제 삼성전자에 특화되어 있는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업은 좀 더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 STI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삼성전자 상당히 연관성이 높은 기업입니다. 과거부터 이제 삼성전자 협력 벤더로 지정되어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체크를 반드시 하실 필요가 있고, 밑에 있는 오로스 테크놀로지나 DIT는 또 SK하이닉스와 또 연관이 함께 되는 기업들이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세정 장비 관련해서 KC텍 같은 기업들 좀 눈여겨보신 전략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제 소재단에서도 지금 소재에 대한 기저효과 나타나고 있는 부분을 감안했을 때 소재 관련된 기업들에 대한 변화는 나타날 수 있고요. 그중에서도 이제 YC캠이라는 기업은 HBM, TSV 공정 안에 들어가는 소재를 납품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이번에 실적은 적자지만 앞으로에 대한 변화가 가능하다라는 부분으로 판단을 해볼 수 있겠고, 나머지 기업들 국산화 관련된 기업들이죠. 그래서 충분히 체크해볼 만한 여건이다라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원픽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 SDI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지금 말씀드린다는 거는 저는 신고가를 본다는 얘기고 삼성전자와 삼성 디스플레이 그리고 SK하이닉스에 대한 주요 거래를 진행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 자체가 보면 화학 소재에 대한 원격 공급 자동화 장비에 대한 부분을 납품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 공정 안에서 봤을 때는 이제 증착 박막 공정에 해당하는 기업입니다. 그만큼 증착 박막은 수율과 직접적인 연결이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SDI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보고 1차적인 목표가는 38,000원, 그리고 손절가는 31,000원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one pick SDI 말씀드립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